안녕하세요. 한방에 급등 코인만 잡는 한방입니다. 자, 영상 녹화하는 지금 시간은요, 1월 22일 수요일이고요. 오전 11시 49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요, 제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딱 일주일 전이죠. 1월 15일 날 제가 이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디카르고입니다. 자, 정확하게요, 이 아래쪽 매물대 터치 확인하면서 타점 잡아드린 결과 이 단 3일 만에 20% 이상 급등 나왔고요. 어제도 급등 쌌고 오늘도 급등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딱 여러분들께서요, 일주일 전에만 혹은 어제라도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이 디카르고 한 종목만으로 최소 20% 이상의 수익은 단번에 챙겨갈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저는 현재 20%에서 한번 익절했고요. 자, 지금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매수 진행하면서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재진입하며 지금도 20% 수익 꽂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디카르고의 추후 타점 그리고 매도가 있죠. 여기 이어서 실시간 대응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요, 지금 이 디카르고 외에도 급등 사줄 코인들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자, 이렇게 추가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단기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종목 바로 공개할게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메탈 가지고 왔는데요. 자, 정보방에 입장만 하셨어도요, 디카르고처럼 최소 20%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이렇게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 쉽도록 추세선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120일 장기 이평선까지 이렇게 좀 세 개의 선을 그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 만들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자, 이렇게 저점은 꾸준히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려주고요. 반대로 고점 같은 경우에는 저항을 받으면서 내려오게 되면서 이 전형적인 삼각형 형태를 만드는 것을 이 대칭형 삼각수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 수렴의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수렴의 끝부분 있죠. 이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제 디카르고 보시게 되면 말씀드린 특징대로 상승과 하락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으면서 정확하게 아래쪽 추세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포인트, 이 저항이나 지지로 작용을 할 수 있는 장기 이평선 있죠. 이 121선이 이 11월 초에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이후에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네 차례 이렇게 강력한 지지로 작용을 해주면서 지금의 자리가 이평선과 이 추세선의 이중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자리라는 것을 한 번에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왔을 때 이 쌓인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중간중간 발생된 조정 있죠. 자, 이런 조정 구간에서 누적된 매도 거래량은 현저히 적은 수준입니다. 간단하게만 보더라도요, 이렇게 두 개 정도의 매도 거래량 외에는 이 양봉 거래량보다 월등히 적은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러한 움직임은 제가 뭐라고 설명을 드렸나요? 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 털기가 정말로 여러 차례 발생이 되면서 다시 한번 지금의 자리에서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면 지금의 자리에서 이 위쪽 추세선 있죠. 이 저항대 작용하는 부근까지 이 수익을 짧은 시간 안에 먹을 수 있는 타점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 쌓인 이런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을 이 아직까지 물량을 홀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이 위쪽 매물대를 넘어서요, 이 전고점 부근인 2,500원까지의 엄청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단번에 이 추세선의 저항을 넘어갈 수도 있고요. 자, 반대로 저항을 맞고 내려온 후에 다시 한번 지지 반등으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추후 대응법은요, 실시간 대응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이 실시간 대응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이 정보방을 통해서 추후 대응법과 매도 타점까지 안전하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죠? 이 링크는요, 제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놓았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메탈의 매도 타점, 그리고 디카르고 아직 홀딩하시는 분들 이 디카르고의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수익으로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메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